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차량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굿모닝총각들 대표 김기범입니다. 자, 앞에 차량 오늘은 올란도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가성비 때문에 전국이 난립니다. 자, 이 차량은 LPI 모델입니다. 경유 차량보다 조용하고요. 연비는 경유랑 아주 비슷한 그 정도 연비를 자랑합니다. 복합 연비는 대략 15km까지 나오는 아주 멋진 SUV 차박용 차량입니다. 소음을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LPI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전국 방방 곳곳에 차박하시는 분들이 LPI 올란도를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원 말씀드릴게요. 올란도 2.0 LPI LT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2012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미세누유 없는 차량이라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또한 넉넉히 남았기 때문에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라서 성능상 전혀 하자가 없고요. 외관의 문콕이나 기스도 보이지 않는 아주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의 공간입니다. 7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렁크는 아주 깨끗한 상태지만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중고차의 특성상 스크래치까지 잡으면 이게 너무 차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가 안 잡은 게 아니고 못 잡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되고요. 자, 2열 시트까지 전부 접으면 이런 모습으로 완전하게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두 사람이서 잠을 잘 수가 있죠. 자, 다시 닫을게요. 자, 뒷자리의 모습입니다. 자, 2열 시트의 사용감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뒤에는 이렇게 아기자기한 공조기 두 개가 더 있고요. 포켓함도 있습니다. 자, 천장은 아주 깨끗하고요. 오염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편입니다. 선텐은 아주 진해서 밖에서는 보이지 않네요. 운전석의 시트 상태입니다. 아주 좋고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조수석도 괜찮고요. 발판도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의 상태, 헤드 부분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전동접이 옵션이 있고요. 지금 현재 시동이 켜있는 상태고요. 가운데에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 기능이 됩니다. 왼쪽에는 인도 스위치가 있고요. 작동되는지 볼게요. 작동도 이렇게 잘 됩니다. 위쪽에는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산타페시아에는 내비는 없는 타입입니다. 양쪽에 공조기가 들어가고요. 라디오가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가 이렇게 3단계까지 올라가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 2구와 그리고 시거잭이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이렇게 이쁜 모양의 비상등이 있고요. 이렇게 산타페시아 중앙에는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그 우드 라인이 아주 멋지고 디자인 자체도 멋지게 생겼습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실내등이 있고요.
여러분, 중고차는 무조건 가성비가 좋아야 되고요. 그리고 1년 보증이 돼주면 좋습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가성비가 좋지 않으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나고요. 나중에 차량을 매도할 때에도 딜러들이 가장 많은 가격을 쳐주는 차들이 바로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차량들입니다. 여러분, 가성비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 차량 가격 공개하기 전에 오늘의 가장 귀한 말씀 먼저 잠깐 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야겠죠. 자, 앞에 차량 마저 설명드릴게요. 자, 이 차량의 판매가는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저희가 가져온 지는 지금 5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곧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중고차 구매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1년 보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1년 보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엔진 미션 저희가 해드리고 있는데요. 소모품은 원래 보증이 안 됩니다. 자, 이 차량의 특징은 LPG라는 거, 그리고 가격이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주행거리가 13만 킬로밖에 안 탔다는 거, 그리고 완전 무사고 완전 미세누유 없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4짝이 전부 80% 이상 남았다는 게 바로 이 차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중고차 경정비 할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뭔지 아시나요? 국산차에서는 에어컨 수리와 그리고 타이어 4짝 교체 비용이 가장 가장 비쌉니다. 자, 이 차량 말고도 저희 홈페이지에는 많은 차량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만큼 똘똘한 차량이 없을 거예요. 그만큼 제가 신중을 가해서 고른 차량입니다. 중고차의 특성상 잔기스라든지 단순 도색 같은 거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에 차량 관심 있으신 분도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차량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